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혀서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러 가십니다. 오늘 얘기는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보니까 이십팔 절 말씀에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이 말씀을 보면 새벽 이렇게 돼 있는데, 새벽 시간이 대부분 우리 시간으로 세 시에서 여섯 시 그 시간이 새벽입니다. 그러면 이 새벽 시간에 뭐 재판을 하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은 아니죠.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새벽에 재판을 받으러 여기저기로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예수님께서 가야바에게 관청으로 끌고 갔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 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이 말씀을 보면 유월절, 이 유월절 잔치를 먹으려고 관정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왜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냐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 만찬을 먹기 위해서는 이방인의 집에 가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옛날에 결혼식에 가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집, 장례를 만난 집, 이런 집에 가지 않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거죠. 그래서 그들은 관청에 들어가지 않고 관청 문 밖에서 예수를 관청으로 들여보낸 거죠. 그러니까 데리고 나가 들어가서 예수님은 지금 신문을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와서 또 다시 관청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과 또 이야기하게 되고, 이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이 사람 우리한테 이 새벽에 이 사람을 우리한테 왜 넘겨주는 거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사람은 행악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행악자라 사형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삼십일 절 말씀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지금 이 사람들의 생각을 가만히 보십시오. 사람들의 생각은 겉으로는 내가 관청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더럽힘을 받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유월절 만찬을 참여할 수 있다는 거죠. 외형적인 거죠. 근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놈 죽여야 된다. 사형시켜야 된다. 그거죠. 저놈 죽이고 저놈 사형시켜야 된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우리에겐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그놈 죽이고 싶은데 죽여야 되는데 우리에게 그 권한이 없으니까 당신이 죽여주십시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왜냐, 원래 유대인들에겐 사형을 집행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몰아서 사형을 집행시키려고 하니까 무엇라고 이, 이야기하느냐? 저놈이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세금 내지 말라고 하고 선동을 하니까 저놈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뒤에 다시 또 빌라도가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를 만납니다. 예수를 만나서 이야기하기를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야기하기를 당신이 하는 얘기냐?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하는 얘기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나라가 이 나라에 있다면 벌써 내 종들이 와서 이 나라를 정복했을 거다. 그런데 내 나라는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내 나라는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나라는 따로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삼십칠 절 말씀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봐요. 조금 전에 물어봤을 땐 삼십삼 절 말씀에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번에는 그럼 넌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는 거냐? 네가 왕이 아니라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기를 무슨 소리냐? 난 왕이다. 네가 생각하는 나라하고 내가 말하는 나라가 다른 거지 난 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진리에 대해서. 무슨 얘기냐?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러 왔다. 그 이야기는 내 나라는 진리가 다스리는 나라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빌라도가 다시 물어봅니다. 그래? 그러면 네가 말하는 진리라는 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가 말하는 진리라는 것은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은 지금 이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다시 나가서 이야기합니다. 빌라도는 유월절에 한 죄인 한 사람 놔주기를 하는 것이 우리의 관례인데 내가 누구를 놔줄까? 예수를 놔줄까? 아니면 빌라도를 놔, 바라바를 놔줄까? 이렇게 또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바라바를 놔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 가운데에 특별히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삼십육 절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전체에 나타난 말씀들을 우리가 잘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 성경에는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특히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런 말씀들, 사도행전, 로마서 이런 말씀들이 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이에요. 왜냐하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나오는 마가복음이 시작하는 말씀의 시작이 뭐냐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이렇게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를 하나님의 나라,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가복음 전체가 소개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마가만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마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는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이라고 말을 바꾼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원래 하나님이라는 말 자체를 사용하기는 꺼려하니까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에는 천국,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이라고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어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시고 시험을 받고 오셨을 때에 마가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나타난 말씀은 이 평행구절이라고 그러거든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나타난 말씀이 그대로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그대로 평행구절로 그대로 나타나요. 하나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그러니까 너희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그것을 평행구절로 그대로 끌고 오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구 장 삼십오 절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그러면 천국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누가복음에서도 마찬가지로 누가복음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온 마을과 도시를 두루 다니면서 말씀을 가르치셨다. 그리고 복음을 선포하셨다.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다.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사역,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사도행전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은 맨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온 이태 동안 셋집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로마서에 나타난 말씀도 로마서 전체가 뭐냐면 로마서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칠 절 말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성경은 사실 온통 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뭐냐? 바로 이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미국의 폴 레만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정치 사회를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치 사회를 두 가지로 분류하는데 그때 당시에 로마가 지배하고 있는 로마 사회, 그 로마 사회가 있고 또 다른 보이지 않는 사회가 있는데 로마 사회는 어떤 나라냐? 힘이 진리를 결정하는 사회가 로마 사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힘이 진리를 결정하는 사회. 그러니까 로마의 정의는 뭐냐? 로마의 정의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정의는 힘. 왜 사람들은 힘을 가지려고 합니까? 힘이 정의거든요. 힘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회의 진리를 결정하는 것이 힘이거든요. 오늘날의 정치사회가 그런 거죠. 오늘날의 정치사회라고 하는 것은 힘이 정의예요. 정의가, 여러분들 세상에 정의가 힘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이 나라가 이렇게 되지를 않죠. 힘이 정의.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선거법 위반하면 당장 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고, 어떤 사람은 선거법 위반해도 국회의원 끝날 때까지 그냥 가 있다가 국회의원 끝나고. 무슨 얘기냐? 힘이 정의라는 거예요. 힘이 정의.
그러니까 폴 레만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힘이 진리를 정의, 결정하는 사회, 그런 사회가 있는가 하면 또 다른 하나의 사회가 있는데 진리가 힘을 결정하는 사회. 진리가 힘을 결정하는 사회가 뭐냐? 폴 레만은 이야기할 때 그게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진리를 결정하냐 아니면 진리가 힘을 결정하냐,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가 힘을 결정해야 된다는 거야. 힘이, 진리가 힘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힘이냐 진리냐. 그러니까 지금 빌라도도 예수님에게 물어보기를 네가 말하는 진리는 뭐냐? 네가 말하는 정의는 뭐냐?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은 누구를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결정하는 게 아니고 그들은 자기들의 힘이 진리를 결정하고 있는 지금 사회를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산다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내가 지금 바라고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빌라도가 중요한 질문을 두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네가 왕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네가 왕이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 왕 아니다. 무슨 왕이 아니라고 얘기합니까? 난 네가 말하는 왕이 아니다. 내 나라는 도래하는 나라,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 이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할 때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냐면 현재 미래가 합쳐지는 나라를 도래하는 나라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미 오지 않았다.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도끼가 나무 뿌리 밑에 놓여 있어서 열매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질 거다. 아니 지금 무슨 얘기, 왔다는 거야 안 왔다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원래 그런 거예요. 네가 왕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나 왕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네가 왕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내가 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도래했느냐 도래하지 않았느냐, 그것은 우리의 삶의 현재 순간 순간 속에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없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면, 나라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늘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하느냐면, 나라 그러면 나라라고 하는 것은 영토가 있어야 되고 백성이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라라고 하는 개념을 생각할 때 영토를 생각을 해야 뭔가 공간이 있어야, 뭐가 있어야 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의 개념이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의 개념이 없이 주권의 개념이 있는 거예요. 주권. 그분이 그냥 다스리고 통치하는 주권, 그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영토의 개념을 가지면 우리는 늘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하나님의 나라 맞나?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영토의 개념이 아니라 주권의 개념이 하나님의 나라는 더 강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힘이 지배하느냐 아니면 진리가 지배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냐 아니냐가 결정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냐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내가 지금 당장 힘이 지배해요. 그럼 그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거죠. 종종 뭐 사회에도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도 노회 안에서도 어떤 일들이 법적인 문제가 다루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법적인 문제가 다루어지는 경우가 생기면 저는 그냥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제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제가 얘기하는 것은 세상도 힘이 지배를 하는데 교회가 친하다고 해서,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큰 교회라고 해서 교회가 그 사람들 편을 들면 되냐? 법이, 노회 법이 그 사람들 편을 들면 되냐? 노회는 최소한 그래도 진리가 힘이 되려고 하는 것이 그게 교회고 그게 노회인 거지. 그래요. 아무래도 노회에서 이제 거의 뭐 최상위, 네, 벌써 나이가 그렇게 됐어요. 거기에 있다가 보니까 이래저래 물어보는 얘기들을 하는데, 그런데 교회 안에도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막 아는 사람 여기저기 막 다 동원해가지고 막 얘기하고 그런 일들은 왜 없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버티기거든요. 아무리 그렇게 여기저기 다 동원하고 그렇게 해도 그건 틀린 거야. 그건 아니야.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쉽지가 않은 거죠, 그게. 왜냐, 인간관계도 있고 뭐 이거저거 생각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려고 생각을 하면 힘이 지배를 하느냐 아니면 진리가 지배를 하느냐, 바로 그 문제예요. 그러려면 중요한 것이 로마라고 하는 것이 그 나라의 목적이 뭡니까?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목적은 뭐냐면 정복이에요. 어떻게 하면 정복해서 점점 더 성장하고 확장시킬 수 있을까? 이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회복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무너졌던 것을 예수님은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신 거지, 예수님은 정복하기 위해서 오신 왕이 아니에요. 로마는 정복시키잖아요. 그래서 로마는 정복하기 위해서 확장시킵니다. 그것을 그들은 성장이라고 이야기해요. 성장이라고. 그것을 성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정복이 아니라 회복에 두기 때문에 평화와 화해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셔야 됩니까? 정복하기 위해서는 죽어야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말을 타고 오셔야 되는데 나귀를 타고 오시잖아요. 왜냐? 예수님은 평화와 화해의 나라, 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오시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해시키기 위해서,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죽으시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중요한 게 사실은 지금 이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확장시켜서, 어떻게 하면 정복해서 성장시킬 수 있느냐, 이거거든요. 성장시킬 수 있느냐. 그래요. 성장이라는 거, 확장시키는 거, 정복하는 거, 교회가 대단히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어제도 세미나에 있어서 갔다 왔는데, 세미나에 있어서 갔다 온 교, 그 세미나를 하신 목사님, 교회 성에 대해서 교회가 부흥했다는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동탄에 있는 지구촌 교회거든요. 근데 목사님 한 분이 물어보더라고. 그 교회에 프랜차이즈 교회 아니냐.
한마디로 지구촌 교회 프리미엄 없고 거기서 개척한 프랜차이즈 교회 아니냐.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해도 내내 다른 데 있었던 사람들이 이동한 교인들 대부분 많이 거의 와서 자리 채우고 있는 프랜차이즈 교회 아니냐. 그럼 이름 바꿀 생각 없냐? 교회 이름 바꿀 생각 없냐? 그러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요. 교회가 지향하고 추구하는 게 뭡니까? 어떻게 하면 확장하고 정복해서 어떻게 하면 성장했다고 하는 거? 그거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은 아니에요. 때로는 교회들이 어떻습니까? 교회 크게 치면 블랙홀처럼 싹 주변 다 빨아들여가지고 세상 말로 초토화시키잖아요. 그 교인들도 조심해야 돼요. 사실은 교인들도 편안한 교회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다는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는 회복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평화, 화해를 이룰 수 있을까? 회복에 있는 거지 성장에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또 다른 하나를 이야기하면 로마의 그 확장의 방식이 뭐냐? 경쟁의 기준을 두고 있는 거예요. 끊임없는 경쟁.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경쟁의 기초를 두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기초를 둔다. 그거예요. 사랑에 기초한 하나님의 나라. 사랑에 기초를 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이 뭡니까? 그걸 영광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죽음이에요, 그게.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거다. 그 말씀이 응하려고 한 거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결국 죽음이에요. 죽음. 그런데 사실은 우리는 죽기 싫어서 싸우는 거 아니에요? 죽기 싫어서. 어디에도 분쟁이 일어났는데, 어디에 분쟁이 일어났는데 제가 그랬어요. 그까짓 걸 아무리 기분 나쁘고 그래도, 응? 못 들은 체 하고 일 년만 가만히 있으면, 일 년도 아니고 몇 달만 가만히 있으면 없어진 얘기를 그걸 고소하고 그걸 그런 짓을 계속 해야 되냐고. 그게 교회냐고. 그 교회 아니에요. 그거. 여러분들 뭐 무슨 그게 교회가 무슨 정의를 위해서 교회가 편갈려서 뭐가 옳으냐 틀리냐 그러고 안 죽어서 그래요. 사랑에 기초가 하는 게 아니라 경쟁에 기초해서 그런 거예요. 그게. 그게. 그럼 설교하는 목사님 그러고 싶, 그럴 수 있냐? 난 그러고 싶어요. 나도. 어? 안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가 지배하는 게 문제지. 그게 지배를 당해서 문제인 거지. 응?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문제 생기면 그런 데 줄 서지 마세요. 왜 그런 데 가서 줄 서서 그래? 응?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니까. 그게 죽는 게 하나님의 나라지. 응? 그러니까 우리는 늘 사모하는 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말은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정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확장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했다고 얘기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장했다고 할 수 있을까? 우리는 그걸 위해서 지금도 죽으려고 사는 게 아니라 살려고 우리는 몸부림을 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고. 그럼 우리는 늘 얘기할 겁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냐고. 그럼 우리는 죽으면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냐고. 원래 하나님의 나라는 처음부터 말한 것처럼 주권에 있는 거예요. 그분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에 모든 것이 있다. 그걸 그냥 믿고 사는 거예요. 우리에게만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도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주권이 그들에게 미치는 거다. 그걸 믿고 사는 거예요. 단지 사단에게 종되었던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그것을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지금은 로마가 통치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지금은 질병이 가난이 통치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벨론이 아니라 로마가 아니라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배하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게. 그러기 위해서 죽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성경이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왕이냐? 하고 물으니 나는 왕이 아니다. 내가 왕이 아니냐? 하고 물으니 나는 왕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때로는 사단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우리는 삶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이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오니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십일조 헌금을 드리고 건축 헌금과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들 드립니다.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소원하며 드려지는 예물을 받으시고 오이코스 축제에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그들의 마음을 도적질하는 사단의 모든 악한 권세로부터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그들 안에도 이루어져서 함께 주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시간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온전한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